자기야!
나 여기 있거든?
아, 여기 있지? 자기야, 점프선 좀 갖고 와. 아, <laughs> 시동이 안 걸려.
왜 웃어?
<laughs>
미안해서?
아, 시동 걸어야 되는데 점프, 시동이 안 걸려. 빨리 점프선 갖고 와!
나 영원한 점프거리지?
점프가, 빨리 점프선 갖고 와. 아, 더워 죽겠어, 빨리.
미쳐버리겠네, 내가.
빨리 갖고 와! 자기야, 점프선 갖고 오냐고 수고했어.
왜?
아우.
나 집게도 꽂아줄 수 있는데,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왜?
아우.
왜 안 시켜? 다 시키지 그냥.
지겨워 죽겠다, 아주 그냥.
내가 더 지겨워.
아.
차 대라, 뭐 이거 집게 갖고 와라, 뭐 해라, 어? 빼라, 뭐 차 빼라, 뭐. 그러니까 맨날 저 큰 트랙터 고쳐서 좋다고 그랬더니 또 얘는 또 왜 그러는 거냐고.
어?
얘도 고쳐야 될 거 아니오.
아, 알았어, 그냥. 나도 더운데 자기야, 이러지 말고. 그냥 만사 다 제껴놓고 그냥 이거 트랙터랑 고치자.
이건 일 아니야?
다른 거 제껴놓고 얘만 먼저 고치자 이거지.
참. 제발 좀 고쳐요.
아우, 힘들어.
어?
어.
나 이제 이거 선 끌고 다니기 싫다.
네, 오늘 확실히 고치겠습니다.
어디 고치나 보자. 오케이.
자, 일단 트랙터는 정비고로 입고를 해놓고요. 자,
정비고? 여기가 정비고야?
고구마 창고, <laughs> 아, 감자 창고.
감자요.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저희요 트랙터는요 제대로 된 게 한 개도 없고요. 그동안 저희 집사람이 맨날 점프선을 심부름 해놨냐고요. 개고생을 많이 많이 했어요.
점프선도 두꺼운 걸 해가지고 아주 무거워 죽겠어요.
점프선도요 20 스퀘어인가? 아닌데, 하여튼 이렇게 두꺼워가지고요 점프선 들으면요 한 10kg는 되는 것 같아요. 여보 죄송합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오늘 드디어 얘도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네레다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대로 확인도 안 되고요. 이 배터리도 언제 건지도 몰라서 이게 키를 돌리면 먹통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네레다도 뛰고, 예, 고물상에 가서 배터리도 중고로 사와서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무슨 농기계 센터요?
아니, 고쳐 쓸 수 있으면 고쳐 써야지.
아, 그러니까 자기 농기계 센터 차린 것 같아. 허건나 이러고 있잖아.
아니, 이거를 고쳐 쓸 수 있으면 써야 되고, 예? 트랙터도 그러면 뭐 갖다가 고쳐주세요 그러면 네, 직접 하시는 것보다 따따블이에요. 그거보다 낫잖아.
그래요.
자, 이걸 가지고 또 제네레이터, 아, 지금 이거 트랙터는요 16마력 트랙터고요. 이 16마력 트랙터는요 지금 부품이 아예 없어요. 아예 없기 때문에 어디가 한번 고장나면 고치거나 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버려야 돼?
자, 저는 버리지 않고 고쳐 쓰기 위해서 일단 요거를 가지고 갔다 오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거는요, 배차장에서 새거 같은 헌거 중고로요 2만원에 사왔고요. 자, 요거는요 제네레이터인데 제가 원래는 요거를 떼어냈어요. 요거는 이제 속에 레귤레이터가 없는 거고, 요거는 자동차용 레귤레이터입니다. 아니, 제네레이터 레귤레이터가 포함이 됐고요. 이제 오늘은 지난번에는 선을 다 없애고 키박스도 없고 그냥 제가 임의적으로 만들어서 썼고요. 이번에는 이 차량용 제네레이터를 트랙터에다 달고 또 키박스는 있어요. 그래서 키박스에 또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여보.
아, 왜 뭐 또,
이거 감자 박스인데 여기 기름 있는 거 아니야? 여기다 올려놓으면 안 되지, 이거.
아우,
배달해 줄 건데 다 나눠줄 건데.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거고요. 아, 지금 여기 다 박스는요 감자입니다. 감자 200 감자고요. 자, 내일 7월 8일 날 이제 저희 이제 구독자 10만 명 된 기념으로요, 이제 또 4회차고요. 10kg씩 100명에게 나눠 드리려고 이렇게 또 포장 준비를 해 놓은 것입니다. 아, 여기다 올려놔야지. 자, 배터리를
배터리.
사왔으니까 이제 배터리를 일단 먼저 깔고요. 얘는 버려.
얘는 얘 배터리 얘보다 더 큰 거 달고 있었네. 더 크잖아.
아니야, 이거 사올 때 2만원짜리 사올 때 반납하고 이거 2만원에 사온 거고, 저거는 35만원에서 떼어놓은 거야.
아니요? 응. 응. <laughs> 어쩐지 거기서 많이 보던 거는 엄청 커.
아, 그래도 붙여놓은 척은 해야지.
반납했구나.
반납했어.
그치, 더 작은 거였던 것 같아.
그럼 거기서 또 갖다가 여기다가 넣고 해? 그러니까 아무거나 거지 같은 거 다 붙여놔야지. 자, 일단
저것도 반납해야지, 그럼.
못했어.
돈 더 줘야지.
자, 이거 조금 더 떨어져서. 아우, 내 낯짝.
큰일 났어요. 아하, 이거 한번 봐봐. 여기에 들어가지도 않고요. 틀도 다 다시 만들어야 돼. 큰일 났어 이거.
까야 되겠네, 저기 밑에.
아? 뭐?
이거 저거 까야지. 저거 벨트에 들어가지.
얘를 까버리라고?
응.
안 돼. 아, 자, 일단 여기 자리도 모자라고, 아, 벨트도 짧으니까요.
큰일 났네.
일단 벨트를 갖다가 큰 걸로 다 바꿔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아, 벨트를 바꾸면 되겠구나.
벨트도 바꿔야 되고. 큰일 났어. 큰일은 났어 진짜. 이거 대공사요. 자, 일단 벨트를 뺐고요. 자, 벨트만 자기 말 맞다나 벨트만 빼면 뭐했고요. 어? 이게 틀이 안 맞잖아. 여기랑 여기랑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사오긴 사봤는데 될려나 모르겠다. 자기야, 일단 껴봐야지.
더 커야 되나?
어?
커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요.
어우.
좀 큰 걸 사왔으니까. 자, 이제 벨트를 사왔고요. 이제 제네레이터를 여기다 고정을 하려면 안 맞아요. 안 맞아. 이만큼 공간이 생겨요. 어? 여기 틀하고. 그래서 이제 고정하는 방법은 볼트를 하나 귀뚜란 걸 껴주고요. 이쪽에서 볼트가 움직이지 않도록 자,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제네레이터에서 볼트가 아예 딱 짱짱하게 고정이 돼 있잖아. 그죠, 뭐? 자, 그러면 요거랑 벨트를 제네레이터에다가 다가 걸어 봐 가지고, 그리고 또 너트도 하나 넣어 놓고요. 이제 여기 볼트랑, 여기에 이제 벨트랑 제네레이터 여기 idler인가? 이게 딱 일직선이 되게 얘로 조정을 해주면 된다. 야, 이거 너무 너무 바깥으로 튀어나왔어. 그럼 요거를 너트를 풀어서 쫙 넣어주고, 야, 이 정도가 딱 보니까 일자로다가 딱 맞겠네 하면 그때 약간 들어와서 볼트에 와셔를 하나 껴주고요. 이제 조여줍니다. 어느 정도.
자, 조여, 이제 이렇게 대충 조여 놓고요. 자, 그러면 일직선으로 딱 맞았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냥 딱 조여주면 일단 위에 거는 고정이 됐어요. 자, 제네레이터랑 그 기존에 있던 거랑 이거는 틀린 거기 때문에 틀을 다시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야, 이렇게 딱 조여줬고, 여보, 굴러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충전만 되고?
아, 그러다가 나중에 하자 생기고.
화재로 생겨, 왜?
아야! 아, 왜 안 생겨?
아, 화재 안 생길게.
아, 앉아서 찍어야지, 죽겠네.
해줄게. 아우, 나 이거 그냥 대충 할 거야. 자, 이렇게 한쪽에 위에 고정을 했고요. 야, 자기야, 아이디어가 기가 막히지 않아?
그 나중에 덜덜덜덜 하면 어떡할 거야. 다 짜맞췄네.
다 그냥 대충 짜맞추는 거지 뭘.
볼트 와샤로 그냥 다 짜맞췄네.
자, 이렇게 요 상태로. 자, 지금요 이제 대충 그냥 끔딱지 붙이듯이 이제 제네레이터를 붙였는데요. 이제 이거는요, 이제 트랙터용이 아니고 제네레이터랑 레귤레이터가 내장되어 있는 제네레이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어서 먹같이 생긴 제네레이터는요, 버려. 자, 버리기로 하고요.
되지도 않아.
자, 근데 이제 제네레이터가 레귤레이터가 없는 걸로 바꿨기 때문에 또 배선을 또 다시 해야 됩니다. 자, 보면 기존에 있던 이제 여기에 제네레이터에 붙어있던 선은요 다 죽여버리고요. 죽여버리고 보시면 여기에서 플러스 선에서 이제 제네레이터에서 나온 전기가 플러스 쪽으로다가 충전이 되도록 선을 하나, 배선을 하나 끌어서 플러스에서 이제 끌어서요, 여기 다시 제네레이터로 옵니다. 자, 제네레이터에서 보시면은
제네레이터.
Generator, 그래? <laughs> Generator를 보시면은요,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톡 튀어나온데, 그러면 톡 튀어나온 부분에 와셔를 하나 대주고 선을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제네레이터랑 배터리 플러스랑 플러스끼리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마이너스는 어딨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차체야, 이거는.
아,
기존에 있던 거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배터리로 다 다시 같이 간 거고, 얘네는 여기 차체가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자, 이렇게 플러스 선을 일단 고정을 했고요. 아, 지난번에는 이제 제가 임의적으로 만드는데 오늘은 키박스에 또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제네레이터 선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뭐 제가 찾을 수 있는 게 좀 어려워서 사장님이 찾아주셨는데, 여기는 램프선, 여기는 릴레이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릴레이선은 필요가 없고요. 이제 여기에 또 이게 무슨 선이라 했지? 램프선.
램프선.
램프선에다가 전기줄을 하나 또 연결을 합니다. 이제 사장님이 찾아준 램프선에 또 전기줄을 하나 연결을 하고요. 이제 비가 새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테이프를 한번 감아주고, 자, 이거는 램프선입니다. 이거를 키박스 있는 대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요거를 키박스를 가지고 와서, 자, 제가 여기서 이제 키박스를 이제 배선을 찾으려면 키박스를 뺍니다. 자, 여기에 붙어 있던 걸 갖다 키박스를 빼고 1단으로 켰을 때 여기에 램프가 들어오잖아요. 램프가 들어오는 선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찾느냐고 한참 고생을 했었고요. 이제 지금은 찾아놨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봐봐. 자기야, 이쪽으로 와서 찍어줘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선이 1단으로 켰을 때, 어휴.
바도 불러. 깜짝이야.
자, 보시면은 아까 제가 미리 찾아놓은 선이요. 여기 전구담화랑 연결된 선이 요겁니다. 자, 요거가 있는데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를 분리로 딱 하면 불이 꺼집니다. 꺼진 상태에서 요 램프선 제네레이터랑 연결된 램프선을 갖다가요 한번 대봐요. 대봤을 때
들어?
안 들어와. 이거 한번 봐봐.
그럼 들어야지 정상이야. 안 들어야 정상이야.
자, 안 들어옵니다. 불이, 잠깐만, 일단으로 켜고 램프선 둘 중에 하나 뺀 걸 갖다가 연결했는데 불이 안 들어와요. 그러면 요걸 다시 끼우고,
그럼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
안 들어오는 걸 꼈잖아.
들어온다.
들어왔잖아. 그럼 내가 반대쪽 걸 뺐습니다. 선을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응.
자, 그리고 뺀 선에다가 다시 아까 그 램프선에서 제네레이터에서 온 선을 한번 대봐요.
안 들어. 아, 들어온다.
들어오죠? 자, 그러면 요 선에다가 다른 선은 다 무시를 하고 요 선에다가 이제 선을 연결을 하면 됩니다.
고정해. 붙여, 붙여. 연결해.
자, 그리고 이게 또 끌 때 꺼지나? 꺼졌습니다. 자, 켰을 때 1단으로 넣었을 때 켜지고 끄면 꺼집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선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다 무시하고 여기서 한번 또 붙여주라.
자, 기존에 있던 선을 갖다가 끊어 갖고 다시 저기 암컷을 갖다가 연결을 해서 다시
암컷이 뭐야, 암컷이. 어우.
암놈.
말 좀 이쁘게 좀 하고 좀 표준어 좀 쓰고 말이야.
자, 일단 램프선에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이 끝입니다.
응. 아우, 끝이야?
자, 그리고 이제 제대로 충전이 되는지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보시면 여기로 와봐. 이쪽으로 해서 보여주시면 이 집사람이 화면을 비추면은요, 일단 키를 넣었을 때, 1단으로 넣었을 때 램프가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자, 불이 들어왔고요. 다시 끄면 꺼집니다. 자, 꺼졌고,
아메.
아, 자꾸 키는 왜 빠지는 거요?
아, 저기다 넣어! 저 여기 구멍에다 넣어야지. 아우. 쑥 터져.
이거?
키 말이야. 키 꽂는 거. 그냥 넣어야지.
이렇게 해라 이거지?
그래요.
미안해, 여보.
답답해.
자, 이렇게, 예, 키박스를 다시 원상태로 해주고요. 다시 들어오고 꺼지고 들어오고 꺼지고. 자, 시동을 걸기 전에 볼트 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저거 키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자, 재보면은요, 시동을 걸기 전에 12.4.
응.
자, 과연 시동을 걸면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3V 13.2에서 다시 시동을 끄니까 12.8.
응. 그러네.
다시 시동을 걸면 12.7, 11.5, 4. 다시. 자, 일단 13V까지 올라갔고요. 일단 뛰어보면
12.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자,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키박스에서 다시 키를 딱 돌리면 전원이 차단돼서 이제 배터리 방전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옛날 구닥다리 트랙터에 제네레이터랑 레귤레이터가 따로따로 돼 있는 걸 가지고 뭐 왜 코는 또 왜 쑤셔.
먼지 있는 데서 맨날 일하니까 그러지.
자, 지금 예전에 이제 구닥다리 트랙터가 있잖아요. 제네레이터랑 레귤레이터가 따로따로 있는 거를 가지고 이제 구하기도 힘들고, 야, 이거 배선도 헷갈리고 막 그러면은요, 이제 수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다른 거는 이제 차량용 레귤레이터, 차량용 제네레이터를 가지고 레귤레이터가 붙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기존에 있던 배선을 무시를 하고 키박스에 연결을 해서 다시 부착을 해봤습니다. 자기야, 여기도 이제
뭐야? 뭐야?
점프선 필요 없어. 자, 이렇게
포크레인? 야, 이제 나 점프 이제 안 해도 되는 거네.
대동 16마력 트랙터도요, 예?
응.
우여곡절로 대충 찌그덕찌그덕 해가지고요, 아, 집사람 점프선 필요가 없게 만들었습니다.
아, 나 유튜브 안 찍었으면 어쩔 뻔했어.
자, 저기,
영원히 안 고쳤을 거요.
그치, 나 죽을 때까지 맨날 점프선 갖고 다녀야지, 자기. 자, 들어간 비용은요, 이제 레귤레이터도 필요 없이 내장된 제네레이터에 내장된 걸로 사왔는데요. 6만원이고, 배터리 공상에서 2만원.
2만원.
요건 지난번에는 9만원,
벨트 3,500원.
아, 83,500원입니다. 자, 용접봉 20원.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자기 좋아? 죽겠냐?
좋아 죽었어.
다시 한번 해볼까?
아, 기술자다.
오호! 오호!
기술자다. 어? 누가 이걸 고치겠어. 그지? 이야, 그래도 대단한 거요. 대단한 거야.
자! 아, 이 정도쯤이야.
꺼야지, 이제. 꺼야지, 이제.